안 나가도 돼. 진짜 왔네? 숨길까?
Thank you. 이제 옷만 고르면 완벽. 아린이는 이게 더 이쁘댔는데. 아닌가? 이게 나은가? 어, 들어와.
야, 밥 먹어. 뭐하냐?
얘 봐봐. 뭐가 더 나아? 이거, 이거.
아, 데이트? 응. 다 별론데?
죽을래?
야, 위아래 그렇게 고민되면 그냥 저 원피스 입든가.
그럴까? 너무 꾸몄다고 생각하진 않겠지?
아무도 그런 생각 안 해.
오케이. 역시 고민될 땐 안전빵 원피스지. 뭐하냐? 안 나가?
어? 저렇게까지 꾸미고 갈 일인가?
와, 미쳤다. 어떡해. 옷도 내 스타일이야.
감사합니다. 여기 감바스랑 빠에야가 진짜 맛있어서 시켰어요.
와. 와, 진짜 맛있는데요? 최고예요.
다행이다. 맛있게 먹어요.
아, 선배, 근데 말 놓으세요.
아, 그럼 혜주 씨도 말 놔요.
아, 저는 아직 존댓말이 편해서.
그래? 그러면 나중에 편해지면 와.
네. 저 스페인 요리 처음 먹어보는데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
나도 여기 와서 처음 먹어봤어. 근데 옷 새로 산 건가 봐.
와, 그걸 어떻게 하셨어요? 어? 어? <laughs> 음, 그, 어, 그 예전에 산 건데 붙어있는 걸 몰랐네요. 어, 떼는 걸 깜빡했어요.
그럴 수도 있지. 옷 근데 진짜 잘 어울린다. 너랑 있으면 뭔가 계속 웃게 되는 것 같아. 이거 먹어봐.
급한 일 있으신 거 아니에요?
어, 아니야. 단톡방이야. 먹어.
선배님 먼저 드세요.
어, 아니야, 괜찮아. 아니, 또, 어,
잘라서 드세요. 제가 잘라드릴까요?
어, 아니, 괜찮. 내가 먹을게.
어, 열려있어. 뭐냐? 왜 이렇게 일찍 들...
미안. 팔찌를 두고 간 것 같아서. 혜주한테 물어보니까 집에 한번 가보라 그래서.
어, 그래?
여기서 뭐하냐? 청승맞게.
일찍 왔네?
밥 먹었냐? 치킨에 맥주콜?
너 밥 먹고 온다며.
너 같으면 거기서 신나게 먹겠냐?
나 양념 아니면 안 먹는다.
알아, 이 자식아. 후라이드 양념 각각 한 마리씩.
얼, 재미는 있었고?
응. 세상에 그렇게 완벽한 사람이 있어도 되는 걸까?
사람을 어떻게 한 번 보고 판단하냐?
왜 못하냐? 척하면 척이지.
너 옛날부터 사람 잘 못 봤잖아.
촉이 있지, 여자의 직감. 다음엔 영화 보기로 했지롱.
에휴,
왜 한숨이야? 너 내가 데이트하는 게 그렇게 싫냐?
공부는 안 하냐? 신입생이?
공부는 지도 안 하면서. 너도 이것저것 나 때문에 불편한 게 많겠지만 이 주만 참아. 나도 하루빨리 혼자 자취하고 싶으니까.
벌써 이 주나 지났나?
그래. 그러니까 잘 지내보자. 내가 가끔 야식도 쏘잖아. 잔소리도 좀 그만하고. 짠!
안 나가도 돼.
어?
안 나가도 된다고.
사랑을 하네.
그냥 여기
너를 좋아해,
계속 같이 살자.
언제부턴지 몰라요. 난 너를 안고서 끝을 모를 긴 영화 속 주인공이 되고 싶어요.
잘 가.
저기, 우리 내일 같이 밥 먹을래?
응?
그냥 네가 팔찌도 찾아줬고 고마워서.